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스 전문가 제이크 황입니다. 어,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책의 구성 및 특징 알아보기예요. 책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각 파트별이 갖는 특징은 뭐가 있는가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책은 크게 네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전략. 파트 아니면 모의고사를 연습하기 위한 파트별 기본 이론 지식을 제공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십오 회. 당연히 모의고사가 있으면 해설서도 따라 나와야겠죠? 해설서도 있고요. 그리고 총정리하거나 시험장에 가져가기 좋은 부록, 이렇게 크게 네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각 파트에 대해서 조금씩만 얘기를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파트별 핵심 전략입니다. 타 실전서 같은 경우에는 이 이론 부분이 되게 미약하거나 심지어 이론 지식이 아예 없는 그런 교재들도 있어요. 그게 당연시 여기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그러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저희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에 앞서서 각 파트별 다양한 응용 문제, 기본 문제를 답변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기초 지식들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파트별 기초 및 학습 방향을 제시해드린 다음에 대표 유형별 답변 전략, 이런 유형에는 이런 게 잘 나니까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하세요라는 파트별 이론 지식을 먼저 제공해 드려요. 자, 그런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십오 회가 있는데요. 문제를 저희가 출제할 때 가장 신경 쓴 부분이 뭐냐? 실전 시험과 이티에스 토익 스피킹, 실제 시험이요. 그거와 최대한 동일한 난이도의 문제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저희가 되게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 백 회분의 시험을 완전하게 분석을 했고 경향, 난이도를 완벽하게 반영한 십오 회의 문제를 저희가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그 교재에 있는 문제들은 실제 시험과 거의 완벽하게 동일한 난이도의 문제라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런 다음에 모범 답변 및 해설, 이 부분에도 제가, 제가 굉장히 공을 들였어요. 어, 기존의 해설서는 굉장히 그 단편적인 획일적인 답변 방식을 제시해 주거든요. 저도 한 칠, 팔 년 전에 혼자서 토익 스피킹을 준비해 봐서 알지만 하나 이렇게 예를 들어 드릴까요? 문제에서 너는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게 좋아? 아니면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게 좋아? 하지만 교재에 제시된 답변은 택시가 좋아. 택시 쪽으로 답변을 만들어 나가더라고요. 아니, 그럼 버스 고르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을 텐데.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답답했던 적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의 그 고충을 좀 반영을 해서 다양한 경우의 수를 커버하는 해설서를 만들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답변을 만들던지 간에 좀 이제 애매하거나 불만스럽거나 조금 이제 좀 난해한 점이 없도록 그런, 그런 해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이크쌤 육십 초 특강이라고 있습니다. 어, 마음 같아서는 서울에 있는 유수 유명한 어학원에서 여러분도 직접 공부를 하고 싶으시겠지만 지방에 거주하거나 혹은 여러 이유로 학원에 실제로 오셔서 그 강사가 제공해드리는 팁을 들을 수 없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고충도 저희가 반영을 해서 실제 온라인, 온라인이 아니고 오프라인 수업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팁을 제이크쌤 육십 초 특강이라는 코너를 통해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교재 초반부에 제이크쌤 육십 초 특강에 대한 특설 페이지가 있으니까 거기를 참조하시면은 영상과 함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라도 더 담아드리기 위해 필수 유형 추가 연습, 시험에 잘 나거나 날 확률이 높은 문제들을 조금이라도 더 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냐? 이건 안 해도 되는 건가? 하지 마시고 꼭 연습을 해주셔야 해요. 아셨죠? 그리고 교재 말미에는 학습 마무리를 위한, 시험 대비를 위한 여러 부록들을 대비해드리는, 제공해드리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좀 살펴볼게요. 자, 파트별 핵심 정리, 파트 일부터 육까지 꼭 알아두셔야 되는 총정리하기 위한 팁은 무엇인가에 대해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시험 직전 이 풀기 연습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갑자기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니면 오전 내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시험장에 들어가서 영어로 탁 말을 하려고 그러면은 되게 막 막히거나 어렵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시험 직전에 반복해서 읽기 좋은 speaking 연습 코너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네 가지 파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어요. 자, 최대한 시험에 도움이 되는, 여러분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되게 많이 무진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컨텐츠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요, 분명히 목표 점수 달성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